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가 빠져버린 특급 콜라보. 반올림피자와 미니언즈의 콜라보. 오, 속눈썹이 예뻐요. 여기서 보여요. <laughs> 반올림피자와 미니언즈. 아, 나 손 관리해야 돼. 저 손이 진짜 잘 트거든요. 특히 겨울에. 근데 요즘 너무 춥지 않아요? 아직도?
응.
이 감기가 일요일 저녁에 걸렸거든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이상한 거예요. 근데 그날 촬영이 있었거든요. 보통 이제 막 움직이면 컨디션이 돌아오니까 그냥 그런 대로 촬영을 했는데 촬영이 끝나갈 때쯤에 몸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
응, 응.
근데 그날 촬영이 딱 끝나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감기가 막 항상 이맘때쯤 막 이렇게 감기 걸리고 제가 꽃가루 알레르기가 진짜 심하거든요.
어떡하냐? 음.
그래서 진, 그 다음날 진짜 이게 이게 슬픈 게 아니라 <laughs> 진짜 십 초마다 이 기관지 타고 너무 눈이 시려서 이거 보세요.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귀여워. 병아리 같아. 병아리. 슬픈 병아리.
이렇게 돼가지고 이날 진짜 너무 아팠어.
지금 옷도 병아리 같네.
오늘 컨셉 병아리. 미니언즈 이따 봅시다.
핸드폰 손을 바꿔볼게요, 저희. 해주세요.
네.
갈게요. 액션 하면 바로 갈게요.
카메라 롤 레디 액션. 네, 약간 우아하시면서 입 여는 거를 좀 더 빨리 하면서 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소리를 내볼까요?
네. 가볼게요. 카메라 롤 레디 액션. 컷. 컷.
우와. 우와.
내 턱을 찾아라.
살아나라 라인이요.
음.
저 토마토 사와요.
그거는 상관없이
저기 피자만 돌릴 수 있나?
뜰게요.
아, 네.
근데 그럴싸해요.
접어서 테이프 붙여요.
계단 대기실. 계단 대기실.
안 울게.
앞에는 거울.
눌린 카메라.
아, 입구 앞 대기실.
난 귀여워.
<laughs>
꼬시래기.
포장 선물 포장하듯이 이렇게 잘라가지고
짠. Me gusta tu.
스타트.
Gustas tú. 스투를 좋아해요. 어머, 이게 물이 이렇게 됐다. 얼음 녹아서. 하나임. 음.
네? 카메라 롤 레디 액션. 컷. 표정, 표정은 좋았어요?
어, 네. 촬영이 끝났어요.
정확히는 얼굴 나오는 것만 끝났어요.
어, 얼굴이 끝났어요. 손이 하나 남았는데요.
저는 끝났어요.
<laughs> 실장님은 끝나셨어요. 근데 저를 기다려주신대요.
근데 갑자기 도망가.
그러니까 그래서 어? 어디 가셨어?
끝났는데 갑자기.
실장님, 아, 갔어요. 아, 네.
갑자기 냉정.
맛있는 반올림 피자. 요즘 저의 케이스입니다. 실패를 받아들이는 방법. 태양은 언젠가 폭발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